돼지카지노 81만원 먹튀 발생.
사설 카지노 사이트인 돼지카지노라는 곳에서 먹튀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돼지카지노 먹튀를 당한 회원님은 해당 사이트에 81만원을 환전 신청을 하였더니 회원님의 은행 이체 내역을 10일치나 보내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회원님은 아무런 잘못된 베팅을 한 적이 없기에 요구대로 응했지만 끝내 그들은 먹튀하고 싶어하는 식탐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돼지카지노 먹튀 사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느 날 회원님은 돼지카지노라는 곳에서 홍보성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해당 메시지에는 말도 안 되는 과도한 이벤트를 진행한다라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돼지카지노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놓칠 수 없던 회원님은 곧바로 해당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뒤 회원님은 돼지카지노 측에 40만원을 입금했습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돼지카지노에서 주는 이벤트머니까지 받아서 총 50만원으로 바카라 게임을 스타트했습니다. 30분 정도 시간이 흐른 뒤 회원님은 총 81만원이라는 금액을 당첨이 되었습니다. 최초 회원님이 입금한 원금 40만원에서 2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획득한 것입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81만원을 처음으로 돼지카지노 측에 환전을 신청했습니다. 위 돼지카지노 먹튀 증거 자료처럼 2024년 3월 11일 81만원을 정식으로 환전 신청하였습니다. 환전 신청을 한 회원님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돼지카지노 측에서 송금을 하지 않자 사이트에 재로그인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회원님이 신청한 환전 내역이 취소 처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당황한 회원님은 곧바로 돼지카지노 측에 문의를 하였습니다. 위 돼지카지노 먹튀 증거 자료처럼 문의를 한 회원님에게 양방 베팅으로 적발이 되었다고 환전을 취소했다라는 것입니다. 회원님은 절대 양방 베팅을 하여 규정을 위반하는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강력하게 어필했습니다. 그런 회원님에게 그럼 은행 계좌 이체 기록을 무려 10일치나 찍어서 보내달라고 한 것입니다. 만일 회원님이 자신들이 운영하는 사이트가 아닌 타 사이트에 입금한 기록이 발견된다면 원금을 포함한 모든 금액을 몰수한다고 했습니다. 회원님은 앞서 말한 대로 어떠한 잘못된 베팅을 한 적이 없기에 떳떳하게 모든 요구대로 은행 이체 기록을 찍어 전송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요구한 대로 성실히 임한 회원님에게 이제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시작하는 돼지카지노의 민낯을 확인하겠습니다. 위 돼지카지노 먹튀 증거 자료처럼 본인들이 요구한 대로 이행한 회원님에게 그딴 자료는 누구나 보낼 수 있다고 엉뚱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뒤 회원님에게 장난을 그만치고 이제 양방 베팅을 한 걸 인정을 해라면서 협박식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회원님은 그럼 왜 은행 기록을 요구한 것인지 지금 누가 장난을 치는 것인지 오히려 따져 물었습니다. 그 뒤 돼지카지노 사이트에서는 회원님에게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고 81만원을 먹튀한 것입니다. 해당 돼지카지노 먹튀 사이트의 입장이 매우 뻔뻔합니다. 본인들이 요구한 대로 성실히 임한 회원님에게 그런 자료는 모두 줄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정말로 아이러니합니다. 만일 회원님이 돼지카지노 먹튀 사이트에서 요구한 대로 이행하지 않았으면 오히려 그것을 문제로 삼아서 먹튀를 합리화시켰을 것입니다. 정말로 본인들이 정한 돼지라는 사이트명처럼 그들의 추악한 식탐은 그 어떤 이성적 논리로도 당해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돼지카지노 먹튀 사이트 이용을 삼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 시간 부로 돼지카지노는 먹튀 사이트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